5, 4, 3, 2, 1.
넌 나의 노예. 나의 매력적인 노예. 넌 내가 죽겠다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
다 나보고 있을 것 같은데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미에. 미에는 보손 주면 되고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
안 가, 안 가.
핏방울 생성.
흡수하고 1조.
잠시 후 광역 피해.
한 발만.
에이, 미쳐.
잘하셨고. 심장절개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존모리스님.
그거, 유경력.
도발할게요.
심장 절개.
1조 들어가고. 한 발만 올 거예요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대리소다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 잠시 후 광역 피해. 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
여기 잘라주세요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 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위시.
심장 절개.
오니!
다음 건 제가 돼요.
넌 나의 노예.
위시님 보손 넣어요.
마무리 주시고.
흡수하고.
잠시 후 광역 피해.
한 발만.
그거 바론이지, 그거. 이게 바론이지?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저 바닥 아직 있는 거예요. 바닥 아직 있는 거.
미에. 미에.
야, 바론, 바론.
생쪽으로 조금 빨리.
2조 준비.
심장 절개.
도발할게요.
미에님 또, 그 클로님 보손도 미에님한테.
좀 더 안으로 들어와. 이것 봐, 좀 더 안으로 들어와. 싸워.
원거리 지워주세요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
위시님.
떨어지세요.
와, 괜히 잘한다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 잠시 후 광역 피해.
이상 어쩌지? 예?
전발하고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
피지, 피들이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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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나 완전
피.
죽었지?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또 빼지.
미에. 이번엔 차단 혹시 오면 해주세요. 저 없어요. 1조 흡수하고.
핏방울 생성.
91인데.
금방 나오실 것 같아요.
잠시 후 광역 피해.
한 발만.
보라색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호야 린트. 이따가 둘 다 보손 줘요.
심장 절개.
3조, 3조. 클로 리켈메 사신, 클로 리켈메 사신. 보손 없나, 그리고? 3명이나 걸려있는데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 가공할 덩치 피해 굶주린 괴물
쫄 나왔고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 심장 잠시 후 광역 피해. 심장 절개.
재직결 올려요.
지금 차단을 잘 봐야 되는데.
아, 제가 보면 되네.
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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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. 이거 램다음에 한번 빼줘야 될 것 같아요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네.
바닥 밟아요.
지금
흡수하고, 흡수하고. 보손 있으면 저거 좀 지워줘.
심장 절개.
도발.
네. 클로님 나와야 할 수 있을 거야.
P, P, P.
뭐 올려서 heal up이라도 올려서 heal up 좀 해봐요. 단발만 나와, 이번에. 이번 거 잘 버텨야 돼.
잠시 후 광역 피해.
헌호 올리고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마지막 큰 쫄이에요. 세코 존 모리스.
이번에 차단 좀 잡읍시다.
심장 절개.
4조.
심장 절개.
슬라임 가고 딜러들. 보손 좀 그 넣어줘. 넣을 수 있으면.
큰 졸한테 풀게 봅시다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
이번만 잘 봐요, 이번만. 큰 졸 나왔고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이번 잡아내.
심장절개.
피해 굶주린 괴물 등장.
이번 큰 졸을 뒤를 좀 세게 밀어봐요.
핏방울 생성. 핏방울 생성. 핏방울 생성.
정격
그럼 차단.
잠시 후 광역 피해.
확인해, 정격 확인해, 정격 확인해.
단발마, 달마마. 차단 돼요?
제가 있고 다음에 한번 해줘요.
피 좀 잡아줘, 피 좀 잡아줘.
이번에도 해줘야 돼.
네, 제가 할게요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심장절개, 법사들.
차단했고, 그 다음 거 누가 봐줘? 아무나 봐줘.
저도요.
심장 절개.
저도 할 수 있어.
심장 절개.
아, 그럼.
것 같은데? 얘네 잡을 것 같아.
흡수, 흡수, 흡수.
2조요, 2조, 2조, 2조. 맞춰봐.
힐, 다른 사람들도 흡수 좀 해줘.
마무리, 마무리.
내가 갈게, 내가.
해요.
슬라임 잡고.
피 잡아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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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잠시 후 광역 피해.
아이고, 5번 환영까지 오네. 5번 환영 오면, 안 들어갔던 사람들 들어가요. 안 들어갔던 사람들 들어가. 안 들어갔던 사람들 들어가.
예, 예, 예.
안 들어갔던 사람들 들어가. 근딜도 좋으니까 안 들어갔던 사람들 들어가.
잘못된 것들이.
뒤에 있네, 뒤에 있네, 뒤에 있네.
맨 앞에.
오케이, 오케이.
네임드 밉시다.
일단 들어왔어요.
피해의식 대상자와 떨어지세요.
네, 심장작이 나가고. 네임드 하면 딜하면 되겠다. 아, 왜 이렇게 힘드냐, 씨. 씨, 개쉬운데.
피해 절들인 괴물
몇 프로요? 빨리 얘기해줘. <laughs>
1%, 1%.
정의월 정지 등장.
됐어.
아, 씨. 아, 님들 갑자기 이렇게 1시부터 그냥 메롱이지.
그러니까.